안녕하세요.
우리 간단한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라이트 세이버 코리아 소속 한무도 전수자 사 단 윤승환입니다.
지금 한무도 수련자들이랑 그 라이트 세이버 코리아 그 회원들 사이에서 굉장히 핫해요. 지금 약간 비검 이후로 떠오르는 약간 스타가 됐어요. 그, 그 천하제일 검술 대회 나가서 아주 멋진 모습 보였다고 들었는데 그런 사람들의 관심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아, 저도 얼떨결에 이제 따라가서 검을 잡아본 지가 십 년 정도 됐었는데, 근데 처음에는 몸이 먼저 반응하길 원했는데 안 하다 보니까 머리로 반응을 해서 생각보다 몸의 움직임이 좀 느렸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한무도는 언제부터 시작하셨죠?
저는 바야흐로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지금 서른한 살입니다.
그러면 이제 수련 단절 기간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럼 몇 년 정도 지금 포함해서
수련 단절 기간이 있다 해도 한 이십 년 정도는 하지 않았나.
시작한 지 몇 년? 이십 년. 이십 년 경력이네요. 이십 년 경력. 음. 그 이번에 갔을 때 다양한 무기를 좀 사용해 봤었잖아요.
네.
보니까 롱 소드도 사용하셨고 그 일본 카타나도 사용해 보시고 이렇게 여러 무기를 사용해 봤는데 그 처음 사용해 보는 무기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카타나 말고는.
네, 맞죠.
예. 그 바로 그 한무도에서 수련했던 것들이 적응이 가능하던가요?
처음에는 실질적으로 저희가 대련을 할 때는 이제 죽도로만 하다가 이제 카타나나 롱 소드 같은 조금 무거운 철 무기로 대련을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많이 무겁기도 하고 맞았을 때 아프기도 하고 했었는데 적응, 사람이 적응하는 동물이라 그런지 이제 적응하다 보니까 이제 여러 기술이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음. 그 이번 시합 때 가장 기억에 남는 기술이 있다면 어떤 기술이 있습니까?
제가 했던 거예요? 아니면 남이 했던 거예요?
네. 어, 아니, 아니, 그 본인이 했던
제가 했던 거는 목베기, 목베기가 점수가 잘 나오면서 이제 쉽게 상대방이 쉽게 당했던 것 같아요.
목베기. 어, 어. 연속으로 이렇게 머리 머리 공격 들어갔다 마지막 목베기 했던 그 기술인가요?
네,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상대방이 칼을 휘저었을 때 그냥 목에 대고 긋는 것도 있었고, 예.
음, 음, 어, 베기, 떨기 이런. 음. 그 이번에 출전했던 선수들 중에 그 가장 기억에 남는 선수는 어떤 선수가 있습니까? 이게 한무도 수련자나 라세코 그 소속 선수 말고요.
아, 말고는 이제 뚱뚱하셨던 분인데 이제, <laughs> 이제 이름까지는 제가 모르겠고, 예, 체격이 있으셨던 분인데
<laughs> 체격이 있으셨던 어, 어떤 무기 사용했었죠?
한 손으로 이제 했던 이제 엄청 덩치에 비해는 가벼운 몸놀림으로 상대방 칼을 흐름을 잘 알아서 이제 받아치기나 이런 걸 잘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어, 어, 네. 음, 음, 오.
하, 체격이 있으시고 한 손 검술을 사용하셨던 분.
네.
음.
그리고 제가 처음에 갔었을 적에 여러 사람들이 이제 수련을 하는 걸 엿봤는데, 아, 그렇게 실력자가 없는 줄 알았는데 은근히 실력자가
네. 음. 아, 아마추어가 아닌 세미 프로에서 프로 정도의 수준이 이제 몇 명 정도로 딱 봤습니까?
네, 네, 한 제가 봤을 때는 네 명 정도는 좀, 예.
네 명 정도, 음, 프로의 수준이. 음. 그 이제 뭐 비하인드 스토리 좀 한번 이야기 좀 해주세요. 재밌었을 텐데.
아, 저는 처음에 갔었을 때 이제 처음 놀랬던 거는 뭐 각지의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배운다는 자체가 너무 일단은 놀란 점 일 번이고요. 두 번째 비하인드 스토리는 이제 긴장을 해서 첫 게임에는 조금 긴장을 해서 조금 겨우 이긴 감이 있었는데 이 라운드 때 좀 열심히 해보려고 했는데 같은 소속의 이제 선수와 대련을 해서 시원하게 <laughs> 시원하게 맞았습니다.
소속의 선수와 그것, 그것도 선배랑. 네. 음. 그 이번에 그 철검을 사용해 보셨는데, 예, 하무도식 이제 칼은 일반 그냥 일본도나 그 검도 하시는 쓰, 하시는 분들이 쓰는 칼들보다 좀 길잖아요.
네.
이제 그런 철검을 대련이 가능한 철검을 도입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상당히 실용성 있다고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날이 서 있지 않는 칼이다 보니까 물론 위협은 안 되더라도 외관상은 엄청 위협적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게 진짜 실제 상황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고, 네, 네, 그렇죠.
어, 좀 더 실전 검술 같은 느낌. 아,
그런 실전 감성을 실질적으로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실전 감성.
<laughs>
오, 실전 감성을 느낄 수 있다. 철검을 사용하면. 음.
근데 조금 아픕니다.
아, <laughs> 아, 큰 부상은 뭐 없습니까?
맞, 맞아보니까 멍이 많이 들었더라고요.
그럼.
큰 부상은 없는데 이제 서로 약속 겨루기를 하는 게 아니고 실제 이기겠다고 대련했을 때는 조금은 다칠 수도 있을 것 같다.
네. 음.
이제 보호구를 잘 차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이 영상은 그, 어, 하무도 티비에도 올라갈 거고요. 라이트세이버 코리아 티비에도 이렇게 라세코 티비에도 올라갈 텐데, 어, 한마디씩 그 부탁, 구독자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라이트들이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이제 저희도 알리려고 많이 홍보할 테니까 앞으로도 이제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은 기술을 가지고 많은 영상을 저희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laughs>
대한민국에서 제일 덥다는 대프리카에 오셨는데 어떻습니까, 기분이?
아, 너무 덥네요.
음.
죽을 것 같아요. 와, 진짜.
오늘의 전략은?
오늘의 전략은 시크릿입니다.
Secret, big secret.
전투를 위한 무장.
첫 경기 끝나셨는데 오랜만에 시합인데 어떻습니까?
아, 오랜만에 옛날 생각나네요.
<laughs> 예, 옛날 생각. 나 때는 말이야, 막 이런 이런.
아, 그 정도 얘기는 할 거 없고 그냥 새로운 사람과 만나니까 재밌어요.
음,
그, 그, 그 바둑을 두는 느낌?
바둑을 두는 느낌. 음.